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적장하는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리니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나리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교의 영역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 감히 뱉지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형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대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풍성함이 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같이 합니다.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부르셔서 이 기도의 자리로, 찬양의 자리로, 말씀의 자리로 저희들 인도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귀한 사랑하는 성도들 일일이 만나 주시옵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주의 음성을 듣는 귀한 새벽 되게 해 주옵소서. 아버지, 말씀을 전하는 이 부족한 영도 붙들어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도 오늘도 붙들어 주셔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아버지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저희들 오늘도 주 예수의 이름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오늘도 기쁨으로 하루하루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온전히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일천 번 예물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김현희 권사님, 아버지 귀한 딸이 아버지 날마다 아버지 제단에 예물을 드리며 아버지 아들과 아버지 며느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최홍석 집사와 유경아 집사 하나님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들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의 품 안에 품어주시옵시고 아버지 어려움 없도록 주의 성령께서 악한 것들을 모두 제해버리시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복된 가정 되게 주옵소서.
아멘. 아멘.
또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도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녀들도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저들의 일터도 주님 기억해 주셔서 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붙들어 주셔서 어려움 당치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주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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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귀하고 복된 새벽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소유의 문제가 아니라 욕심의 문제다, 그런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요새 어, 돈을 가진 사람들이 돈을 벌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돈으로 투자해서 더 많은 것을 얻게 되죠. 부동산에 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 주식에 투자를 해서 더 큰 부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난 언제 부자가 되나 이러면서 상처를 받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참 많죠. 그러나 우리가 그런 문제에 대해서 어, 모습에 대해 상처를 받고 어, 우리가 그것 때문에 아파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문제에 대해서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자신에 대해서도 실망하지 않고 그리고 어, 최선을 다해서 땀을 흘리는 그런 사람이 더 행복한 사람입니다. 꼭 내가 어느 정도 내가 기준을 정해놓고 나는 이만큼 돈을 벌어야지 해서 그것이 목표가 달성이 안 됐다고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날마다 절망하며 삶을 산다면 그 사람은 아무리 돈이 있어도 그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불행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행복한 사람이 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부자가 탐욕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그런 부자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성실하고 또 나의 가지고 있는 것을 많은 사람에게 나눠주는 그런 부자들도 참 많습니다. 그래서 선교하는데 구제하는데 아름답게 쓰이죠. 여러분들도 돈을 많이 벌으셔서 그래서 선교하고 구제하는 데 많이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부자에 대해서 우리는 지나치게 질투할 필요도 없고 또 내 자신에 대해서 실망할 필요도 없습니다. 어, 왜냐하면 내가 부자에 대해 질투한다라는 이야기는 나에게도 그만큼 부자가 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모든 부자가 다 탐욕스러운 그런 사람이 아니고 또 오히려 부자들을 질투하는 내가 때로는 더 탐욕스러울 수도 있다는 사실이죠. 어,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물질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나에게 욕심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내가 행복할 수도 있고 불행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의 목표를 정해놓고 나는 이만큼 돈이 있어야 행복해 라고 생각하면 그 사람은 그 돈이 채워지기 전까지는 행복할 수가 없지만은, 아, 그래도 나는 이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해. 이런 사람은 늘 순간순간이 행복한 것이죠. 어, 그래서 오늘 세상적인 욕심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이것은 뭔가 하면 그리스도인들은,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적인 그런 욕심을 버릴 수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가난하게 살아야 된다. 그게 아니에요. 세상적인 욕심을 버리라는 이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리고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자체가 행복한 거죠. 어, 그런데 내가 가진 거, 내가 갖고 있는 이런 여지, 뭐 질병의 문제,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뭐 물질의 문제 여러 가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아니, 저 사람 왜 저만큼 많이 주는데 나는 왜 이래? 이렇게 생각하면 나는 늘 불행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남과 자꾸 비교하고 나는 왜 이만큼 되지 못했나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면 날마다 불행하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실은 욕심을 내려놔야 되는데 그 욕심을 내려놓기가 결코 쉽지가 않죠. 어, 왜냐하면 자꾸 다른 사람과 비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불가능한 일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는 욕심을 극복할 수가 있을까? 그래서 가장 중요한 방법은 뭔가 하면 가치관을 바꾸는 거예요. 나의 생각 자체를 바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욕심에 대한 그런 가치관을 바꾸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치를 바꾸면 우리 욕심이 사라질 수가 있어. 한 예를 들어볼게요. 최영 장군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고려 말에 훌륭한 장군이죠. 그분이 뭐라고 그랬냐면 황금보기를 돌같이 여겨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황금보기를 돌같이. 이게 쉽지가 않죠. 어떻게 황금을 돌처럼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실은 어떤 개가, 강아지가 있다고 얘기를 해요. 강아지하고, 강아지한테 황금하고 뼈다귀하고 두 개를 준다면 강아지는 분명히 황금은 전혀 안 쳐다보고 뼈다귀를 차지할 것입니다. 무슨 얘기인가? 이 강아지는 황금이 전혀 중요하지가 않아요. 황금인지도 몰라요. 중요한 가치가 있는지를 모르고 뼈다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는 사실이에요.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황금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면 황금은 그것은 두 번째고 더 가치 있는 것에 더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실은 여러 가지 로마 시민권이 있죠. 가문이 또 훌륭했죠. 뿐만 아니라 그 학력도 대단했고 종교적인 열심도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니고 이렇게 그런 일을 했었는데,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는 배설물로 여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이유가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왜 자기의 모든 학력이나 가문이나 그런 모든 것들을 다 그냥 배설물로 여겼는가? 그것을 팔 절에 얘기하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왜 해로 여겼느냐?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이 말씀에 대해서 아니, 사도 바울이니까 이렇게 얘기하겠지라고 얘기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제 세상에 가지고 있는 그런 가치관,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살면 내가 부자가 안 되고 내가 어느 정도 채워지지 않으면 늘 불편하고 원망이 쌓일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이 사도 바울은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더 고상한 것을 발견하게 됐는데 그게 바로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기쁨, 그것이 세상의 어떤 가치보다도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것을 버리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가치관을 그것보다도 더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이 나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그분으로 인해서 내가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 사실에 대해서 더 큰 가치관을 갖게 되면 세상의 물질을 우리 이 세상 떠날 때 다 놓고 가는 것이고 명예니 뭐니 다 놓고 가야 되지만은 하나님을 아는 이 고상한 이 지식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는 지름길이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복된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을 기억하신다면 오늘도 저분들이 세상을 보는 눈의 가치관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의 가치관으로 바뀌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